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십이월 이십육일인데요. 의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날씨가 한 영하 십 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지치기를 오늘은 아, 못하고, 그런데 지금 한창 가지치기를 여러분들께서 많이 하시기 때문에 아, 이런 정보 꼭 알려주고 싶어서 지금 아, 춥지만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퇴비는 저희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퇴비는 그 십이월 전에 저희는 어, 우분 소거름 다 깔았고요. 유박 넣었고, 그리고 십일월 말에 어, 비료 다 줬습니다. 자, 지금 또 이제 그 비료는 지금까지 못 주신 분들은 내년 삼월 달에 주시면 되고, 퇴비는 될 수 있는 대로 지금 넣지 않은 분들은 지금이라도 넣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Y자 파이프로 시설 재배가 된 농가에서는 어떻게 하면 자두가 크고 최상품을 수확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인이 직접 가지치기를 하신 분들은 다 잘 아시겠지만, 아, 우리가 이제 자두를 재배하거나 다른 과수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나무, 어, 우리가 특히 말하는 뭐 묵은 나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런 가지들은 보시다시피 꽃눈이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서부터 쭉 타고 올라오면 보면 아시겠지만 꽃눈이 전혀 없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지는 제거해주고, 저희도 이렇게 보면 이런 가지는 제거해주고, 어, 세 가지입니다. 이 년, 이 년 됐죠. 이 년 정도 핵가지를 이렇게 있는 것을 이렇게 눕혀줍니다. 눕혀주면 이 년쯤 되면 이렇게 굵죠. 이런 가지는 보면, 아, 꽃눈이 다닥다닥 다 있습니다. 장가지에 꽃눈이 이렇게 있고, 이것을 끈을 매달아서 이렇게, 어, 눕혀주고 하면, 아, 여기에서 최상품의 자두가 열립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자두 재배하실 때 왜 우리 집은 자두가 작고 맛도 없고 크지도 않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것은 묵은 가지, 오래 이렇게 보시다시피 오래된 가지에 자두가 붙었을 경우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어, 이렇게 시설이 된 추희 같은 경우나 다른 나무도 그렇습니다. 뭐 대석이라든 흑무사도 그렇고, 어, 세 가지에 이렇게 세 가지를, 어, 키워야 된다. 키울 때 중요한 것은 세 가지를 원래 키울 것을 내년에 따먹는 것이 아니라 한 해 눕혀 놓으면 그 다음에 이 년, 삼 년 되면 다, 다, 어, 자두가 열리고 하기 때문에 꼭, 어, 새순을 잘 키우셔야 된다.
지금 가지치기를 한창 많이 하고 계시는데, 아, 가지치기 하실 때 새순 살려두는 거, 어, 오래된 가지 제거하고 새순 살려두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너무 욕심을 많이 내시면 최상품을 만들 수 없다. 무슨 말이냐면 나무가 온 나무 밑에서 뿌리가 예를 들어서 가지 뿌리가 예를 들어서 스무 개라면 내 위에도 열매도 뿌리가 흡수, 흡수할 수 있는 만큼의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는 만큼의 자두를 달아야 되는데, 너무 욕심을 많이 내어서 장가지를, 어, 굵은 가지를 너무 많이 놔두면 나무가 견디지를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잎이 으러지고 잎이 노란지면서 으러지고, 어, 자두가 크지도 않고 작고 맛도 없고 상품성이 없는 걸 수확합니다. 어, 약간 그 가지를, 가지치기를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강전지입니다. 강전지. 지금 이 밭은 추희가 이제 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 가지치기를 하지 않는 밭인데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한번 보시면 가지가 이렇게 엄청 많이 보입니다. 다닥다닥 붙어 있고, 어, 이런 가지들을 저희가, 어, 지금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다시 가지치기 하는 모습도 할 때 다시 보여드리겠는데, 어, 강전지를 하십시오. 강전지 하시고 가지를 많이 최대한 자르시고 속자, 속가지를 많이 자르시고, 중요한 것은 나무 뿌리가 활착되고 건강해야지만, 어, 위에 나무도 많이, 어, 좋은 열매를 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지와 가지가 겹쳐져 갖고 있는 거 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지 자르실 때 과감하게, 어, 가지 정리해 주시고, 어, 이밭 추이밭 그 가지치기 할 때 다음 영상을 한번 찍을 때, 아, 이번에는 제가 아, 왜 이 가지를 살려두고 잘라야 되는지 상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어, 아직 날씨가 춥고 코로나가 심하기 때문에, 어, 저희 집에서 이제 가지치기 하는 방법 아버지께서 한번, 어, 제 구독자님들 이렇게 모시고 한번 다음에, 어, 할 때, 어, 미리 제가 한 일주일 전이나 이 주 전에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럴 때 한번 저희 집에 방문하셔 갖고, 어, 가지치기 하는 거 한번 참고하시고 재배 방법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추울 때 많은 분들이 가지치기 하실 때 오늘 알려주고 싶은 포인트는, 어, 햇순을 살려줘라. 그리고 햇순을 살려주고 오래된 가지를, 어, 과감하게 제거하시라. 그리고 그 햇순을 살려서, 어, 하면 큰 제품을 만들 수 있다.
아직 가지치기 하지 않는 이제 추희밭인데요. 보시다시피 위에 어, Y자 이렇게 파이프로 설치된 밭입니다. 지금 추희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Y자 설치를 하고 계시는데, 아, 실질적으로 파이프를 설치하고 Y자를 설치하면 수확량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좋은 제품 만드는 것은 어, 경험상 확실합니다. 확실하고 오늘 말씀드렸듯이 아, 새로 이제 자두를 이제 재배하시거나 그리고 기존에 재배했는데 아, 우리 집 자두가 많이 크지 않고 또 열렸다가 떨어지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자두는 아, 자두뿐만 아니라 다른 과수도 이제 가지치기 할 때 잘 해주셔야 됩니다. 정확한 방법으로 하셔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자두가 어, 크고 좋은 걸 수확하시려면 저희 보시면 알겠지만, 아, 이렇게 퇴비를 기본적인 모든 농사의 기본은 퇴비입니다. 퇴비를 저희 보시다시피 지금은 고랑에는 퇴비가 없지 않습니까? 없는데 옆에 보시면 나무 가까이에 이 미터까지는 땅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퇴비를 이렇게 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 나무가 어, 열매를 맺히고 클 수 있는 만큼 영양분을 제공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또 더 중요한 것은 그 시기가 언제라는 것, 언제 넣어주고 언제 어, 그것을 이제 줘야 되는, 어느 양을 줘야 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금 가지치기 하실 때, 어, 세 가지 잘 보고 놔두시고 오래된 묵은 거, 오래된 가지 제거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 어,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제가 추워서 가지치기를 하지 않는데, 어, 다음에 가지치기 할 때 추희밭에 또 가지치기 하는 방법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